40년 평생을 시댁에 헌신한 며느리.
당장 여기에 쌈이 나고 꺼져. 넌 쓸모를 다했어.
남편이 뇌출혈로 쓰러진 후에도 며느리 미경 씨는 10년 넘게 치매 시아버지를 간병하고 시어머니를 모셨습니다.
당장 여기에 쌈이 나고 꺼져. 넌 쓸모를 다했어.
그녀는 이 집의 기둥이었습니다.
당장 여기에 쌈이 나고 꺼져. 넌 쓸모를 다했어.
하지만 돌아온 것은 차가운 배신이었습니다. 모든 재산을 포기하라는 각서,
40년 헌신. 그건 내가 알아서 할 일이고. 당장 사인해. 이 집에 더 이상 미련 두지 마.
상속 포기 각서, 돈 때문일까요? 시어머니 정숙 여사의 충격적인 진짜 속내는 미경 씨가 서명을 끝낸 직후 드러났습니다. 시어머니가 서명한 미경의 귓가에 얼굴을 가까이 대고 속삭입니다.
내가 정말 내 아들의 아내라면, 내 어미의 피를 이어받았다면 이 각서를 찢지 않았을 거다. 이제 내 자리는 없어.
어머니, 제 어머니의 피라뇨? 그게 무슨 말씀이세요? 40년 전 사망한 미경 씨의 친어머니와 이 비정한 강요 사건 사이에는 대체 어떤 끔찍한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오늘 40년 헌신을 무너뜨린 시어머니의 진짜 이유가 밝혀집니다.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십시오. 40년 365일 미경 씨의 하루는 새벽 4시에 시작됩니다. 이 집에 평온이 깃든다면 그건 미경 씨의 두 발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여보, 이제 약 드실 시간이에요.
여보, 약 드세요. 조금만 더 드세요.
조금만 더 드세요. 뇌출혈로 쓰러진 남편의 병간호 10년, 치매 시아버지의 간병 5년. 미경 씨는 그 모든 세월을 묵묵히 버텨냈습니다. 며느리라는 이름의 무게가 그녀에게는 생의 전부였습니다.
오늘 곰탕은 간이 딱 맞네. 고기도 부드럽고 이만하면 되었다.
네, 어머니. 더 필요한 건 없으신가요?
됐다. 그런데 내 남편 병원비는 어찌 되어가니? 보험 처리되는 부분은 확실히 챙겨야지. 혹시 내 사비로 메꾸고 있는 건 아니겠지?
아니요, 어머니. 제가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미경 씨는 정숙 여사가 걱정하는 것이 자신의 돈이 아님을 알고 있습니다. 시댁 재산을 며느리가 함부로 건드리는 것을 경계하는 것뿐입니다.
미경아, 내가 40년 동안 이 집에서 고생한 건 나도 안다. 내 정성이 없었으면 이 집안은 이미 무너졌을 게야.
어머니.
하지만 말이다.
아들이 이리 쓰러지고 나니
나도 이 집안의 미래를 생각하지 않을 수 없구나. 내가 네게 믿고 맡길 일이 하나 있다. 아주 중요한 일이야.
봉투 속에는 낯선 법률 서류 한 부가 들어 있었습니다. 미경 씨는 서류의 제목을 제대로 읽기도 전에 시어머니의 말에 홀려 봉투를 움켜쥐었습니다. 그녀는 아직 몰랐습니다. 이 서류가 자신의 40년 헌신에 대한 보상이 아닌 가장 잔인한 균열을 상징한다는 것을.
내가 너를 며느리로 맞은 건 다 이유가 있었단다. 이 집안의 모든 것을 걸고 나를 실망시키지 말아라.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은 칭찬이었을까요? 아니면 경고였을까요? 미경 씨의 평온했던 삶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은 칭찬이었을까요? 아니면 경고였을까요? 미경 씨의 평온했던 삶에 서서히 금이 가기 시작했습니다. 시어머니의 마지막 말은 칭찬이었을까요? 아니면 경고였을까요? 봉투를 받은 미경 씨는 기대 반 불안 반으로 서재문을 닫았습니다. 어머니가 내미신 중요한 일이 무엇일지 40년 만에 처음으로 받는 인정일지도 모른다는 희망을 품었습니다. 하지만 펼쳐진 서류는 미경 씨의 희망을 단숨에 조각냈습니다. 상속 포기 각서. 굵고 선명한 글씨가 미경 씨의 눈을 찔렀습니다. 어머니, 이게 대체 무슨 말씀이세요? 저에게 이걸 쓰라니요? 미경 씨는 40년 만에 처음으로 시어머니에게 큰 소리를 냈습니다. 헌신과 희생의 대가로 돌아온 잔인한 배신에 쌓아뒀던 울분이 터져나왔습니다.
숫 목소리 낮춰라.
내가 이 집안의 며느리라면 짐작했을 것이다. 내 남편은 이미 쓰러졌다. 앞으로 얼마나 더 병원 신세를 질지 모른다. 이 집안 재산이 내 손에 들어가면.
제 손에 들어가면 뭐가 달라집니까? 저는 40년을 이 집을 지켰어요.
닥쳐라. 내가 우리 아들을 간병하는 것은 내 몫이다. 너 때문에 20년 전 그 망할 사업에 넣었던 내 돈은 다 어디 갔니? 그 돈으로 상속을 받는다고? 어림도 없다.
정숙 여사는 미경 씨가 20년 전 남편의 사업 부도를 막기 위해 몰래 시댁 재산을 융통했던 일을 꺼냈습니다. 미경 씨의 가장 깊은 상처를 칼로 도려낸 것입니다. 어머니, 그때 제가 돈을 넣지 않았으면 아버님 사업이 통째로 넘어갔어요. 저는 집안을 지키려.
집안? 이 집안의 근본은 내가 아니다. 미경아, 내가 너를 며느리로 인정한 것은 단 하나의 이유 때문이었다. 내 어미에게 받은 그것 때문에.
시어머니의 싸늘한 눈빛이 미경 씨를 꿰뚫었습니다. 내 어미에게 받은 그것. 도대체 40년 전 사망한 친어머니와 이 잔인한 각서 사이에 어떤 비밀이 얽혀 있는 걸까요? 미경 씨의 40년 헌신은 하루아침에 무너졌습니다. 그녀는 이제 절망의 심연 속으로 끌려 들어가고 있었습니다. 내 어미에게 받은 그것 때문에. 시어머니의 섬뜩한 한마디는 미경 씨의 헌신을 부정했습니다. 40년 동안 자신이 밟고 서 있던 땅이 모두 거짓이었음을 깨닫게 했습니다. 미경 씨는 홀로 밤늦게 남편의 병실을 찾았습니다. 남편은 의식이 없지만 미경 씨는 남편에게 절규하듯 속삭였습니다. 여보, 내가 이 집을 왜 지켰을까요? 당신 어머니는 날 며느리로 생각하지 않으셨대요. 내 엄마 때문에 날 며느리로 삼았대요. 그녀의 눈물은 40년간의 억울함과 배신감으로 뒤섞였습니다. 하지만 슬픔은 잠시, 더 냉정한 현실이 그녀를 덮쳤습니다. 당장 다음 달 병원비 500만 원. 시어머니는 각서 서명을 압박하며 병원비 지원을 끊어버렸습니다.
각서에 사인하기 전에는 단 한 푼도 줄 수 없다.
미경 씨는 결국 유일한 희망이었던 친정 부모님께 물려받은 작은 땅마저 담보로 잡아야 했습니다. 절망의 끝. 미경 씨는 모든 것을 포기하고 각서를 찢어버리려 했습니다. 바로 그때 남편의 낡은 옷장 서랍에서 오래된 빛바랜 사진 한 장이 떨어져 나왔습니다. 사진 뒷면에는 남편의 서툰 글씨가 적혀 있었습니다.
미경아, 만약 일이 잘못된다면 서재 벽 뒤 그 그림을 찾아라. 그리고 칠성단을 기억해.
칠성단? 서재 벽 뒤 그림? 미경 씨는 갑작스러운 남편의 경고에 온몸의 피가 식는 듯 했습니다. 남편은 무언가를 알고 있었습니다.
시어머니가 감추려 했던 집안의 비밀과 내 어미의 그것이 모두 이 쪽지와 연결되어 있음을 직감했습니다. 미경 씨의 눈빛이 바뀌었습니다. 절망이 분노와 결심으로 변했습니다. 더 이상 헌신하고 연민할 시간은 없었습니다. 이것은 며느리의 희생이 아닌 자신과 남편의 정당한 권리를 되찾기 위한 싸움이었습니다. 미경 씨는 각서를 찢는 대신 단호하게 펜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그 위에 또렷하게 자신의 이름을 서명했습니다. 제가 상속을 포기한 것이 아니라 당신의 모든 것을 포기하도록 만들 겁니다. 이 서명은 굴복이 아닌 그녀가 시작하는 최초의 반격이었습니다. 미경 씨의 서명은 굴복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싸움의 시작을 알리는 선전포고였습니다. 이제 미경 씨는 더 이상 착하고 순종적인 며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녀의 눈빛은 단서를 쫓는 탐정처럼 예리하게 빛났습니다. 남편의 쪽지에 적힌 첫 번째 단서, 서재 벽 뒤 그 그림. 마침 시어머니 정숙 여사가 주례 모임으로 외출한 날, 미경 씨는 40년 동안 단 한 번도 자세히 보지 않았던 서재로 향했습니다. 서재는 정숙 여사의 권위만큼이나 낡고 엄숙했습니다. 헌신적인 며느리가 아닌 비밀을 쫓는 침입자로서 미경 씨는 벽에 걸린 낡고 화려한 산수화 한 점을 발견했습니다. 바로 그 그림이었습니다. 그림을 조심스럽게 떼어내자 벽지 뒤에 숨겨진 작은 금고 같은 공간이 나타났습니다. 먼지 쌓인 공간 안에는 낡은 자물쇠가 걸린 작은 나무 상자가 있었습니다. 칠성단이라고 적힌 쪽지가 미경 씨의 머릿속을 맴돌았습니다. 칠성단. 그것은 어디에 있는 것일까? 상자를 열기 위해 미경 씨는 집안의 온갖 열쇠를 모아왔습니다. 몇 번의 시도 끝에 가장 작은 황금색 열쇠가 자물쇠에 딱 맞았습니다. 상자 안에는 현금 대신 낡은 가죽 장부 한 권이 들어 있었습니다. 이것이 시어머니 정숙 여사의 비밀이었습니다. 장부를 펼친 미경 씨의 얼굴은 충격으로 굳어졌습니다. 장부 속에는 시댁의 은밀한 재산 거래 내역과 그동안 며느리 몰래 빼돌려 온 거액의 비자금 목록이 빼곡히 적혀 있었습니다.
상속 포기 각서가 집안을 위한 거라고요? 거짓말이었어요. 하지만 장부의 가장 마지막 페이지에서 미경 씨는 경악했습니다. 시어머니 정숙의 필체로 적힌 문구. 칠성단과 빚청산. 미경의 어미 40년 전 일. 미경 씨의 친어머니가 대체 정숙 여사와 어떤 빚이 있었단 말입니까? 이 장부는 단순한 재산 장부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40년 전부터 이어진 집안의 숙명적인 비밀을 담은 기록이었습니다. 미경 씨는 이 장부를 손에 쥐는 순간 단순히 재산을 되찾는 싸움이 아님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은 자신의 존재 이유와 친어머니의 명예를 되찾는 싸움이었습니다. 미경 씨가 비밀 장부를 숨기고 서재에서 나오려던 순간 현관문이 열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미경아, 나 왔다.
시어머니 정숙 여사였습니다. 모임이 평소보다 1시간 일찍 끝난 것입니다. 미경 씨는 장부를 옷 속에 필사적으로 숨긴 채 태연한 척 시어머니를 맞았습니다. 어머니, 일찍 오셨어요. 따뜻한 차 드릴까요?
됐다.
오늘은 그냥 서재에 들어가 쉬어야겠다. 정숙 여사는 서재 문을 열자마자 벽에 걸린 산수화를 바라보았습니다. 단 1mm의 기울임도 놓치지 않는 예리한 눈빛이었습니다.
미경아, 오늘 서재에 무슨 일 있었니? 그림이 조금 기울어진 것 같구나.
미경 씨의 심장이 바닥으로 떨어지는 것 같았습니다. 아니요, 어머니. 제가 먼지 닦으면서 살짝 건드렸나 봐요.
뭔지? 이 방은 내가 함부로 들어오지 않는 방이 아니었니?
정숙 여사는 차갑게 돌아서며 미경 씨에게 다가왔습니다.
솔직히 말해라. 내가 이 방에서 무엇을 훔쳤지?
훔치다니요, 어머니. 제가 뭘 훔쳐요.
40년 헌신? 내 어미에게 받은 빚으로 들어와. 이 집안의 재산을 호시탐탐 노리는 것이 헌신이냐?
정숙 여사는 미경의 뺨을 때리려다 멈추고 손가락으로 가슴을 찔렀습니다.
당장 내놓아. 내가 감히 나를 건드려?
미경 씨는 폭발하는 분노를 억누르며 끝까지 장부를 모른 척했습니다. 정숙 여사는 미경 씨의 표정에서 장부가 사라졌음을 확신했습니다. 장부를 찾지 못한 정숙 여사는 최후의 협박 카드를 꺼내 들었습니다.
좋다. 내가 버틴다면 나도 가진 것을 모두 걸겠다. 내 아들 지금 막 대기업 승진 앞두고 있지? 내 딸 유학 준비한다고 했지? 내가 그 서류를 내놓지 않으면 내 아들은 평생 그 회사에서 발목 잡힐 것이고 내 딸은 어떤 학교도 너를 받아주지 않을 것이다. 내 자식들의 장래를 내가 지고 있다. 미경아, 잘 생각해라.
미경 씨는 공포와 분노에 몸을 떨었습니다. 자신을 모욕하는 것은 참을 수 있었지만 자식들의 미래를 위협하는 것은 용납할 수 없었습니다. 미경 씨의 눈빛은 이제 단순한 싸움이 아닌 살기를 띠기 시작했습니다. 자식들을 건드린 순간 미경 씨의 분노는 두려움을 압도했습니다. 이것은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싸움이 아닌 두 어머니 간의 치열한 전쟁이 되었습니다. 정숙 여사가 집안의 명예가 걸린 주요 손님 초청 행사를 준비하는 날, 미경 씨는 이 기회를 틈타 최후의 결전을 준비했습니다. 손님들을 맞이하느라 정신없는 정숙 여사를 피해 미경 씨는 장부를 품고 칠성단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남편의 쪽지에 적힌 그 단어, 칠성단. 그것은 이 집안의 대대적인 제사를 모시는 가장 은밀하고 외진 별채였습니다. 칠성단은 미경 씨가 40년 동안 단 한 번도 발을 들여놓지 못했던 금지된 장소였습니다. 오래된 나무 문을 열고 들어서자 안에는 낡은 제단과 함께 곰팡이 냄새가 코를 찔렀습니다. 미경 씨는 제단 뒤쪽 벽면에 숨겨진 작은 틈을 발견했습니다. 틈 안에는 녹슨 철제함이 들어 있었습니다. 함 속에는 시어머니의 장부 내용에 적힌 해외 비자금 계좌 정보가 담긴 금고 열쇠와 함께 누렇게 바랜 오래된 계약서 한 장이 있었습니다. 바로 그때 뒤에서 차가운 목소리가 들려왔습니다.
감히 그 더러운 손으로 여길 건드려? 당장 멈춰.
주요 손님 접대를 잠시 비운 정숙 여사였습니다. 어머니, 이 계약서가 뭐예요? 저에게 뭘 숨기신 거예요? 정숙 여사는 미경 씨에게 달려들어 계약서를 빼앗으려 했습니다. 두 사람 사이에 격렬한 몸싸움이 벌어졌습니다. 80대 노인이라 믿기지 않는 정숙 여사의 악력에 미경 씨는 힘겹게 버텼습니다.
내놓아. 내가 알 필요 없다. 40년 전 일은 40년 전에 끝난 일이야.
몸싸움 끝에 미경 씨는 정숙 여사를 강하게 밀쳐 넘어뜨렸습니다. 정숙 여사가 벽에 부딪히며 고통스러워하는 사이 미경 씨는 계약서를 높이 들고 숨막히는 진실을 외쳤습니다. 계약서의 내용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제목은 칠성단 빚청산 조건 대리 며느리 입적건. 미경 씨는 계약서를 펼쳐 보이며 정숙 여사를 내려다보았습니다. 40년 전 제 어머니의 빚 때문에 제가 며느리로 팔려왔던 거군요. 저의 40년 헌신은 이 집안의 빚 청산 조건이었던 겁니다. 미경 씨의 눈에서는 억울함과 해방감이 동시에 폭발했습니다. 이것이 미경 씨가 시작한 40년 만에 최초의 완벽한 반격이었습니다. 40년 전 제 어머니의 빚 때문에 제가 며느리로 팔려왔던 거군요. 미경 씨의 외침은 칠성단 별채에 메아리쳤습니다. 계약서가 40년 동안 이 집안을 지배했던 모든 거짓을 폭로했습니다. 바닥에 쓰러진 정숙 여사는 모든 것을 포기한 듯 숨겨온 진실을 털어놓았습니다.
그래. 내 어미 때문이다. 40년 전 그 화재 사건. 내 어미는 내 목숨을 구했지만 그 대가로 내 친정이 막대한 빚을 졌어. 내 친정은 그 빚을 갚을 능력이 없었고 결국 내 어미는 내게 무릎을 꿇었다.
정숙 여사의 고백은 충격적이었습니다. 미경 씨의 친어머니가 시어머니의 목숨을 구했다는 진실, 그리고 그 은혜가 대리 며느리 입적이라는 잔인한 빚으로 변질되었다는 사실.
너는 며느리가 아니었다.
단지 빚을 갚는 도구였을 뿐이야. 이 집안에 입적해 대를 잇고 쓰러진 내 아들을 평생 간병하는 것.
그게 내 어미가 내건 빚청산 조건이었다. 40년 헌신이 한순간에 채무 이행으로 뒤바뀌는 순간 미경 씨는 극심한 모멸감과 상실감에 숨조차 쉴 수 없었습니다. 하지만 진실의 조각은 다른 퍼즐을 맞추었습니다. 그럼 제 남편은요? 남편은 이 사실을 알고 있었나요? 그 애는 몰랐어야지.
하지만 그 애는 오래전에 내 어미의 유언과 이 계약서의 존재를 알게 되었어. 그래서 너를 더 극진히 아꼈던 거다. 죄책감 때문에.
미경 씨는 눈물을 흘리며 남편의 병실을 떠올렸습니다. 남편의 무거운 죄책감과 사랑이 뒤섞인 따뜻한 눈빛. 자신이 헌신이 아닌 진정한 사랑을 받았음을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하지만 분노는 사그라지지 않았습니다. 정숙 여사의 이기적인 탐욕이 두 어머니의 희생을 모두 짓밟았습니다. 정숙 여사는 고개를 숙이며 마지막 한마디를 덧붙였습니다.
내 어미가 너를 여기에 보낸 건 단순한 빚 청산이 아니었다. 나에게 복수하기 위해서였지. 너를 며느리로 보내 이 집안을 서서히 무너뜨리려는 내 어미의 마지막 뜻이었다. 결국 너희 모녀는 나에게 진정한 복수를 하는구나.
미경 씨는 자신이 짊어진 40년 굴레가 두 어머니 사이의 숙명적인 갈등이었다는 거대한 진실을 깨달았습니다. 이제 며느리의 헌신도 어머니의 빚청산도 아닌 두 어머니의 명예와 정의를 되찾는 싸움만이 남았습니다. 미경 씨는 더 이상 주저하지 않았습니다. 40년 헌신은 빚청산의 도구가 아니었으며 이제 그녀의 손에 들린 것은 정의를 구현할 증거들이었습니다. 미경 씨는 유능한 변호사를 선임하여 모든 증거를 제출했습니다. 시어머니 정숙 여사가 은닉한 비자금 내역과 해외 계좌 정보, 그리고 40년 전 대리 며느리 계약서까지. 사회적으로 명망 높던 정숙 여사의 몰락은 한순간이었습니다. 불법 재산 은닉과 계약의 부당함이 언론에 보도되었고 정숙 여사는 모든 것을 잃고 사회적 명예까지 실추되었습니다. 그녀의 차가운 권위는 산산조각 났습니다.
미경 씨는 정숙 여사에게 마지막으로 통보했습니다. 어머니, 40년 빚은 이제 청산되었습니다. 어머니가 저를 통해 얻고자 했던 모든 것을 저는 되찾았습니다. 미경 씨는 자신의 몫인 재산을 당당히 분할받고 남편을 더 좋은 시설의 요양원으로 옮겨 평안을 찾게 했습니다. 그리고 40년 동안 자신을 올감했던 낡고 거대한 시댁을 떠나기로 했습니다. 이사하는 날 미경 씨는 텅 빈 서재에서 남편의 쪽지를 불태웠습니다. 칠성단과 빚청산. 이제 그 숙명적인 빚의 굴레는 끝났습니다. 대문 앞에 선 미경 씨의 얼굴은 홀가분했습니다. 40년 전 며느리라는 이름으로 들어왔던 그 집을 이제는 이미경이라는 자신의 이름으로 나서는 순간이었습니다. 그녀의 발걸음은 가벼웠고 눈빛은 빛났습니다. 더 이상 누구의 며느리도 희생자도 아니었습니다. 40년의 세월은 미경 씨에게 깊은 상처를 남겼지만 그 상처는 이제 새로운 시작을 위한 단단한 갑옷이 되었습니다. 미경 씨는 낡은 문을 뒤로하고 빛이 쏟아지는 새로운 길을 걸어나갔습니다. 며느리, 아내, 어머니가 아닌 오직 나 이미경으로서의 자유로운 삶. 그녀의 인생 이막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시간이 흘렀습니다. 미경 씨는 이제 더 이상 누구의 며느리도 희생자도 아니었습니다. 그녀는 작은 꽃집을 열어 새로운 삶의 향기를 피워냈습니다. 화려하진 않지만 매일매일 자신이 가꾼 꽃들 속에서 미경 씨는 진정한 행복을 찾았습니다. 문득 미경 씨는 남편이 있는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아직 의식이 돌아오지 않은 남편의 손을 잡고 미경 씨는 조용히 속삭였습니다. 여보, 당신이 나에게 남긴 마지막 편지 덕분에 나는 이제 나를 찾았어요. 고마워요. 원망 대신 진정한 용서와 사랑이 담긴 미경 씨의 눈빛. 그녀는 이제 자신의 삶을 온전히 사랑할 줄 아는 아름다운 여성이 되었습니다.
40년의 굴레를 벗어던지고 오직 나 이미경으로서의 새로운 삶. 이것은 미경 씨의 새로운 시작이자 모든 며느리들에게 보내는 응원의 메시지입니다. 사랑하는 시청자 여러분, 미경 씨의 파란만장한 인생 이야기는 여기서 끝이 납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의 마음에 작은 울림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따뜻한 댓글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은 또 다른 미경 씨의 이야기를 만들어낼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